전라북도가 AI 바이러스가 나온 고창 농장의 오리를 살처분한 가운데 조만간 결과가 나올 고병원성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지방의원의 재량사업비 폐지 약속이 지켜지려면 이들의 개입을 차단하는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군산시립예술단의 일부 단원들이 외부 교습소 운영 등이 적발되면서 도덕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인 스쿨존의 속도 제한 규정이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JTV 8시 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어제 AI 바이러스가 나온 고창 농가의 오리 12,000마리에 대한 살처분을 오늘 끝냈습니다. 또한 해당 농가의 출입을 통제하고 주변 10km 안에 있는 가금 농장에 대한 예찰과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고창 농가와 함께 군산 금강 주변에서 채취한 야생조류 분변에서 나온 AI 바이러스의 고병원성 여부 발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전북은 모든 지역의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올 가을 들어 가장 쌀쌀했습니다. 성큼 다가온 겨울에 완주에서는 난로 축제가 열렸습니다. 권대성 기자입니다.
때마침 추워진 날씨에 난로 축제장에 사람들의 발길이 북적입니다. 연기와 함께 열기를 뿜어내는 다양한 모양의 난로들. 그 안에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고구마와 뜨끈하게 데워진 어묵 국물로 얼었던 몸과 마음을 녹입니다.
난로가 생각이 나고 옛날에 제가 어릴 때 난로에서 그 군밤과 고구마를 구워 먹던 그 생각이 나서 난로를 한 구입하고 싶습니다.
난로 땔감으로 쓰일 통나무를 직접 톱으로 잘라보는 체험. 생각과 다르게 더디게 잘라지긴 했어도 어릴 적 추억을 떠올리는 시간이 됐습니다.
근데 옛날 추억도 있고 그래서 한번 쓸어봤어요. 근데 옛날은 좀 잘 쓸었는데 어렸을 때는 좀 힘이 딸리네요. 이제 나이 먹어갖고. 예.
하늘은 맑지만 차가운 바람 탓인지 도심 천변 산책로에는 시민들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산책 나온 사람들의 옷차림은 한층 두꺼워져 가을옷이 아닌 겨울옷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람이 갑자기 추워지고 그래서 오늘 좀 두툼하게 입고 나왔습니다. 예, 겨울이 오는 것 같고 갑자기 차가워졌네요.
전북은 오늘 아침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했습니다. 장수 영하 6도, 전주 영하 3도 등 최저 기온이 모든 지역에서 영하로 내려갔습니다. 낮에는 영상권으로 기온이 올랐어도 예년 이맘때보다 최고 6도가량 낮았습니다. 바람도 차가워 몸으로 느끼는 체감 기온은 더 낮았습니다. 뚝 떨어진 기온에 자꾸 움츠러드는 몸, 겨울이 코앞에 와 있음을 실감케 하는 하루였습니다. JTV 뉴스 권대성입니다.
전라북도 의회와 정읍시 의회가 내년도 재량사업비를 요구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 재량사업비는 말처럼 그렇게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지방의원이 업체 선정에 관여할 수 있는 여지를 없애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도에 정윤성 기자입니다.
전북도의회는 내년도 재량사업비를 전라북도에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내년도 예산에 대한 입장만 밝힌 것입니다.
의회에서 이번에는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당연히 2018년도 예산에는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2011년 전라북도는 재량사업비가 감사원에서 지적받자 재량사업비를 편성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정보 공개를 통해 밝혔다가 슬그머니 부활시켰습니다. 충청북도 의회 또한 2014년 재량사업비를 편성하지 않겠다고 밝혔지만 2016년에 다시 재량사업비 편성을 추진해 질타를 받았습니다.
충북도의회 같은 경우에 2014년도에 과거 재량사업비가 폐지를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추경 예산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부활이 되는 이제 경험이 저희 또 한 번 있었고요.
내년 선거에서 지방의회가 새로 꾸려지면 재량사업비는 편법적인 형태로 다시 등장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재량사업비의 성격을 띤 소규모 숙원사업에 지방의원이 개입할 수 없도록 소액 수의계약을 없애는 실질적인 보완 작업이 필요합니다.
의원들이 이게 작게 나누어가지고 수의계약을 할 수 있는 구조이거든요. 그러니까 의원들이 뒷돈을 챙길 수 있어서 문제점이 되는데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묶어가지고 행정에서 수의계약을 통하지 않고.
경로당에 비품을 구입해주는 민간 자본보조의 경우에도 지방의원이 업체 선정에 관여할 수 없도록 공동구매를 통한 경쟁 입찰이 필요합니다. JTV 뉴스 정윤성입니다.
군산시가 시민들을 위해 해마다 60억 원을 투입해 시립예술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단원들이 근무 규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 도덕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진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향악단과 합창단 등 110여 명이 활동하는 군산시립예술단입니다. 올 초에 일부 단원들이 개인 교습소를 운영하다 적발됐습니다. 심지어 행사나 공연에 참석해 발생한 수입을 챙기기도 했습니다. 상임인 단원들은 채용되면 8급 공무원 수준의 임금을 받기 때문에 공무원 겸직 금지 규정을 위반한 것입니다.
업무 끝나고 뭐 학원을 경영한다든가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단원들에 있어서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저는 조사를 해서 제재를 했었어요.
단원들의 연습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그러나 연습 시간을 지키지 않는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현장에 가서 보면은 그냥 타지에 있거나 아니면은 지하 주차장에서 겨울 같은 경우에는 공회전을 돌리고 있는 거죠.
군산시의 허술한 운영도 문제입니다. 지난 7월 신규 단원을 뽑는 과정에서 채용 절차를 근거 없이 변경해 특혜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담당 공무원들은 줄줄이 징계를 받았습니다.
서류 심사를 진행을 하고 이제 실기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1차 서류 심사하고 2차 실기를 같이 진행을 했어요.
또 1년에 한 번 단원들의 연주 실력을 평가하고 있지만 객관성 확보가 쉽지 않습니다. 평가자로 외부 인사 2명 외에 이해 당사자인 지휘자가 참여해 공정성 훼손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군산 시립예술단이 공연에 집중하지 않으면 시민들은 수준 낮은 공연을 볼 수밖에 없는 만큼 철저한 관리 감독과 제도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
컨테이너에서 4년을 살아온 60대 남성이 최근 겨우 집을 마련했는데 여전히 컨테이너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사연을 오정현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변변한 가재 하나 없이 컨테이너에서 생활하고 있는 전모 씨. 벌써 4년째입니다.
화장실이라도 봐야 되는데 그걸 못 오니까. 겨울에는 너무나 추워서
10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진 뒤 마땅한 벌이 없이 약초를 캐며 살아온 전 씨는 최근 인생 반등의 계기를 어렵사리 마련했습니다. 가족의 도움과 농가주택 대출을 통해 집을 갖게 된 겁니다.
너무 황홀하지요. 내가 이런 집을 짓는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를 드렸어요.
터를 닦고 집을 완성한 게 벌써 2달 전. 전 씨는 여전히 컨테이너 생활 신세입니다. 군청에서 준공 허가를 내주지 않아서입니다.
도로인 줄만 알았던 길쭉한 모양의 두 평 남짓 땅이 알고 보니 사유지였던 겁니다. 뒤늦게 나타난 땅 주인이 권리를 행사하면서 도로에서 집을 오갈 수 있는 길이 갑자기 뚝 끊기게 된 겁니다. 진입로 없인 준공허가도 없다는 통보가 전 씨는 원망스럽습니다. 오랫동안 도로였던 곳이 사실은 주인이 따로 있는 사유지였단 걸 꼼꼼하게 따져보지도 않고 집을 지어도 좋다고 허가를 내준 군청의 실수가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그거까지는 파악을 못했죠. 그거를 뭐 1,000만 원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 수반되는 뭐 비용은 다 개인이 부담하는 거죠. 군에서 뭐 확보를 해주거나 그런 건 없죠.
엉성한 행정 탓에 내 집 마련을 코앞에 뒀던 전 씨는 다가오는 겨울을 다시 컨테이너에서 맞고 있습니다. JTV 뉴스 오정현입니다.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해 지정한 스쿨존의 제한 속도는 시속 30km입니다. 하지만 전북의 스쿨존 가운데 30km 이하로 단속하는 곳은 단 두 곳밖에 되지 않는데요. 경찰의 스쿨존 속도 제한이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혜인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일명 스쿨존에서 차량들이 내달립니다. 속도를 재보니 제한속도 시속 30km를 훌쩍 넘었습니다.
제가 5분 동안 이곳 스쿨존에서 지나다니는 차량들을 살펴봤는데요. 모두 10대 가운데 6대가 제한 속도인 30km를 넘어서 운행하고 있었습니다.
대형차들 지나다니면 30km로 가서는 여기가 울리질 않아요. 근데 집이 떨릴 정도로 차들이 빨리 다녀요.
어린이 보호구역의 차량 운행 속도를 30km 이하로 제한하는 것은 의무 규정이 아닙니다. 이렇다 보니 전북경찰청은 교통 흐름을 원활히 한다며 전북의 단속 카메라가 설치된 스쿨존 16곳 가운데 12곳의 제한 속도를 50km까지 허용하고 있습니다.
국도나 아니면 저기 간선도로에 접해 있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쪽에 이제 차 일반 속도가 80 또는 70 막 이렇게 돼요. 속도를 50% 이상 확 떨어뜨리면 사고 위험성이 더 높은 부분도 있거든요.
어린이들의 안전보다는 운전자들의 편의를 우선시한 겁니다. 전문가들은 스쿨존에서 속도를 30km 이하로 제한하지 않으면 어린이들의 방심을 불러 사고 위험을 키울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보통 일반 도로의 그 편도차로 도로 같은 경우는 50km의 그 어린이 보호 속도로 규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2차로로 할지라도 안전을 위해서는 50km 이하로 낮춰주는 것도 어린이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북의 스쿨존에서는 해마다 20건 안팎의 어린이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있지만 경찰의 스쿨존 속도 제한은 오히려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JTV 뉴스 주혜인입니다.
전국 공공시설의 내진율이 43.7%에 불과한 가운데 철도와 공공건축물, 어항과 학교의 내진율은 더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국회 정동영 의원실에 낸 자료에 따르면 철도시설 내진율은 41.8%, 공공건축물 36.2%, 어항시설 33.1%, 학교시설은 23.1%로 가장 낮았습니다. 정동영 의원은 지난해 경주 지진 발생 이후 진행된 2017년도 국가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기획재정부가 지진 예산의 77%인 194억 원을 삭감했다며 정부가 내년도 예산부터는 지진 예산을 적극 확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부와 자치단체가 일자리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일용직 근로자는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 전주사무소 조사 결과 지난달 전북의 일용직 근로자는 5만 8천 명으로 1년 전보다 24%가 증가했습니다. 반면 상용 근로자는 36만 명으로 1년 전보다 6%가량 줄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와 자치단체가 보다 양질의 일자리 정책을 내놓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저소득층을 지원하기 위해 전주시가 복지재단을 설립합니다. 전주시는 공적 보호망의 밖에 있는 저소득층을 발굴해 생계비나 긴급 치료비 등을 지원할 수 있도록 복지재단 전주사람을 내년 상반기 안에 출범시킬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복지재단 전주사람의 출연금은 20억 원 규모며 전주시는 내년에 5억 원을 출연하고 15억 원은 모금을 통해 조달할 계획입니다. 전북대가 사실상 총장 직선제 선출 방식을 확정하면서 학교 구성원들의 투표 참여 비율이 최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북대 교수회는 회원들의 압도적인 찬성률로 직선제 전환이 결정된 만큼 조만간 운영위원회와 교수평의회를 거쳐 총장 선거 로드맵을 확정하고 교수와 직원, 학생들이 참여하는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할 계획입니다. 전북대 직원과 학생들은 지난 2010년 직선제에서 학생에게는 투표권이 없었고 교직원은 교수 대비 10% 투표권밖에 없었다며 선출권 확대를 요구하고 있어 군산대와 같은 갈등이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활용 방안을 놓고 논란을 거듭해온 옛 군산시청터에 시민광장이 조성됩니다. 군산시는 11억 원을 들여 옛 시청 건물을 철거한 뒤 광장을 조성해 시민 휴식 공간으로 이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옛 군산시청 부지는 지난 1997년 시청사를 옮긴 뒤 활용 방안을 찾지 못해 20년째 도심 흉물로 방치돼 왔습니다.
전북은 내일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4도에서 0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낮 기온은 더 올라 추위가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7도에서 11도가 예상됩니다. 대기가 건조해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요일까지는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다가 수능 시험일인 목요일부터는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목요일 오후부터 금요일 오전까지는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